나나나나. 이제 더 위험해 위험해.
맞다. 네, 우리.
돼요.
개야.
백.
엄마! 엄마! 할 수 있어.
이 와중에 왜 뺏기냐고 난리야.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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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걸어, 걸.
도, 도, 도.
부담스럽다.
아니 뺏겨.
어.
엄마 세 방이야.
나는 나는 왜 걸어라고 하는지 지금 이해했어.
이지.
엄마 세 방이야.
여보, 당신 엄마야.
그래. 내가 알았다. 그래.
So easy.
어 깜짝이야.
이게 세, 이게 몇 마리 두 마리.
우리도 백한다.
야, 뺏겨래라, 뺏겨.
백, 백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서연아 백.
네.
백.
공식적으로 세 번째 역전승입니다.
와.
뭐야, 뭐야?
나 서연아 내가
진짜.
아니 말아?
다 하드 캐리 하는데?
말
나 5천 원 이거 5천 원.
야.
말아?
삼촌 쌍피방만은 피하자.
자, 하니.
음.
서인아, 뺄게. 작게.
아니 했어요. 했다고요.
안 돼.
된다고. 돼. 왜 안 돼? 되는 게 있어.
아, 엎어지지, 걸. 그 좋아.
야, 잡을 수 있어.
잡아, 잡아, 잡아. 잡고 쳐.
잡아서.
아.
아, 그래서 돌을 아 이것도 아 이거 가는 게 더 낫다.
뭐 그러든가
그렇지, 그렇지.
응.
말든가.
또 그랬어요.
우리 누가 내 너무 너무 말 손내지 마봐.
우리는 우리는 잡을 수가 있거든.
아니 뺄게 진짜 안 빠지네.
오!
와.
엄마 해야 돼 우리.
사살해 좀 사살해.
와!
와!
뭐야, 뭐야.
날 잘해.
못 잡았다, 못 잡았다, 못 잡았다, 못 잡았다.
잠깐만. 잠 뭐 먼저 쓰고.
잠깐, 잠.
윤모하면 이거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야, 백도 해갖고 보너스 받고.
아 이거 받고 여기 백도 받고 윤모 윤모로 여기 가면 아 우리 되는 거 아니야?
아, 일단 반 백돌에서 하나 받아.
어. 아 없어 어차피.
아 오, 없어 어차피?
없어, 이제 끝이요.
와 일단 일단 요걸 노리자.
아 그러면 잠깐만
박수방 할 자리지.
그래.
니해라, 니해라.
잠깐,
내가 했어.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유모 써야 되는데.
뭐?
뭐 썼어.
썼어, 썼어.
썼어.
사리부터 써야지.
모, 모 다음에 윷이
맞잖아.
당근해 진정해.
나왔어 그 다음 백도
야, 진짜.
아니,
게임일 뿐이야. 안 죽어 안 죽어.
아니 그게 유부터 사리부터 써야 되잖아.
이거 지면 죽어. 이거 지면 죽어.
아니 사리부터 써야 되잖아, 그자?
아, 그죠?
그거 잘못했어.
아 안돼.
대야 대야 아빠 거 네가 할래?
맞지, 그자, 서연아, 그자?
아 그치 아무거나 써도 되지.
그래. 그래.
걸, 윷, 모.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도개걸윷 이렇게 해야지 바로 끝으로
그만해.
걸, 걸, 걸.
자 많이 가자 많이 가자
더. 니 개야, 개 맞아, 개마, 개야, 개, 나, 나, 돈 앞으로, 돈 앞으로, 돈 앞으로, 돈 앞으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자, 6천 원씩.
육천 원, 육천 원.
6천 원씩 주세요.
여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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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야, 너
뭐야, 뭐야.
두 개 그냥 묻네.
엄마 이 대로 계속 하는 거야.
데이야, 속, 데이야 속마도 뺏게 한다.
오케이.
아.
뺏게 하지 마. 이제 안 돼.
아니야, 속마면 되지.
아니 이거 맛있어.
아, 이것만 와야 돼요?
다음 문경이 문경이 뺄게.
아. 뺏게 그게 새로?
어머! 와!
아!
내가 내가 하면 돼 내가 하면 돼.
돼요, 빼, 빼.
아, 저 괜찮아요. 아 이게 그 통화
근데 백도 나왔는데 왜 가면 안 지르지?
아, 우리가 지금 지금 또 백.
어!
오! 멋지다.
와.
와, 멋지다.
와 리나 이제 진짜 잘했다. 우와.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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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대신 났다. 걸, 걸.
아.
오빠.
아빠, 아빠 백도.
응?
백도.
백도?
이 대박을 몰아서.
백
빡대하면 안 돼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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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뺄게, 뺄게, 뺄게.
안 돼, 뺏게 해도 안 돼.
뺄게 가서 다음에 개 해가지고 또 하나 뽑게.
아, 그래? 어, 그만 나? 그만 나? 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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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나, 났다.
할머니.
와.
이 할머니 이렇게 역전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 요리 가는 거 맞아, 요리 가는 거 맞아, 대야.
데이야, 데이야.
맞아, 치워야, 아, 치워야, 대야 해.
윷걸 아니면 모개. 한 자리 해야 돼, 한 자리.
생각하고.
근데 대야 어차피 어 할아버지가 백도 있어.
아니, 대야 할아버지가 뺏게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간다.
응, 안 떨어지게.
오케이.
오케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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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네.
예, 예,
개, 개.
진짜로?
뺄게. 어, 뺄게.
아니 할아버지 안 돼.
안 돼, 뺏게 해야 돼.
뺄게 하면 천 원. 뺄게 하면 천 원.
와!
더, 더, 에이, 끝.
에, 노잼.
에, 노잼.
노잼.
주세요.
아, 잔돈이 없네요.
나 이거 할머니 잔돈 있어요. 5천 원 주세요.
그럼 다시 만 원 가져갈게. 아빠, 아빠 돈 냈어?
7천 원.
어.
예, 나 거지야.
나 만 원짜리 줬어요.
잔돈이 없어, 잠깐만.
그래 오, 할머니 5천 원 줄 테니까 2천 원 줘.
7천 원 주면 되지. 내가 꼭 해- 갖고 있어.
맞아.
그거 맞나?
엄마 내줄게.
12,000원 내고 5,000원 받는 거니까.
어, 맞네.
네.
7천 원. 오케이. 나 계산이 수학이 좀 느리거든.
만 사천 원 주면 되네.
아니 요즘 코로나 걸려가지고 다들 두뇌가 조금 느려졌대요.
만 사천 원. 엄마가 내줬다, 대야.
어, 저, 저, 8천 떨어지면 그만하자.
어디 갔어?
니 아까 얼마가 시작했는데?
3만 원. 우리 팔, 이번에 막판 하자.
왜 없어?
8천 원
아이 8천원.
어머 이기면 되지.
그치?
네.
이기면 돼.
할머니 이기면 또 하자고 할 건데.
아니야.
맨날 뻥 그래.
어, 대가, 대야 서인이 뭐 하면 나 어떡하지?
순서를 잊어버린다.
이 먹고.
아유.
아, 뺄게.
어머.
오!
우와.
오, 개,
대야, 뭐야? 개.
뭐게?
잘 가고.
어, 개
뭐, 못 알아?
뭐가고?
가고.
뭐가고?
뭐 여기
뺏겨로 가자.
어이, 뭐다!
오! 와.
아, 잘. 뭐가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개.
개개.
오빠.
아니, 나, 아유.
어떻게 안 해? 모하고 도 안 달아? 뺄게 하면 날 수 있는데?
끝났어.
어, 그래, 뭐라고?
그럴싸하지?
뺄게가 좋지.
아! 우리 한 개 남았나?
왜 안 찾아가? 민나 이모야.
우리 아니 우리 한 개 남았나?
네.
어.
백 개, 백 개, 만 육천 원.
뺄게, 뺄게. 아까처럼 진짜 잘만 나오다.
백 개.
아,
와!
걸, 걸, 그라마 세, 그라마 두 번.
뺄게 뺄게 이제 뺄게. 걸, 걸.
걸, 걸.
걸! 걸! 걸!
아!
아이고 떠라,
이
아빠다 아빠,
빠져라.
그냥 빠질까?
아빠다 아빠다.
그냥 하고 싶은 게
그냥.
와, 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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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지금 시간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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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걸.
그걸 한 번 신나. 아, 안 신다, 안 신다, 안 신다.
어 잘했다 잘했다.
와, 꺾었네.
서연이. 튀어.
아니, 니나 요번에 진 사람 사.
뭐 하나 나야 되는데.
16,000원.
개개.
그래, 이거 가자.
어, 빨리 가자.
우리 요번에 니 뭐 하나 맞추 우리 뭐 하면 나도 되고 유시나
아, 뭐야?
피바, 피바, 피바.
뭐나 피바 만육천
아, 저걸로.
또, 또, 또.
윷윷윷 유차 유치다 개
또야.
에.
그린다
돌 많이 나와.
어, 한판 쉬고.
나 잠시만 손 씻고 올게.
아,
이게 인생 철학이야.
이럴 때 알기로 진짜 뺏게.
와 알았어
이 노래 끝까지.
삼촌이 원래.
개.
개개 못 났다 못 났다 빠져 빠져 빠져
삼촌이 원래.
아니야, 빨리 가자. 그래, 으래, 으래, 으래.
알면서 내 봤어 알면서 우리 둘이 똑같아
누나 목소리가 너무 커. 단점이야.
우리 똑같아, 그지?
아.
아.
두개 걸렸노.
걸
모걸 모걸.
야, 일단 고개 걸, 아, 아니구나. 일단 걸로 나자.
일단 이건 날까?
걸로 하나 나자.
걸은 걸은 나고.
모르겠다
고개 걸 윤모.
플러스 한 말.
뭐, 그렇지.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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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개.
개, 개만 끝이요.
아, 우리는
너무 시끄럽다.
어, 되게 안 돼. 어,
개.
개! 돈 앞으로.
네.
아.
뭐야?
아.
힘들다 힘들어.
왔어. 그
어, 일일 총무.
이제 이번 판은 9천원, 만 원까지 올라오면 끝이다.
와.
어, 나 만 없어, 이제 빌려야 돼, 어디서.
네.
내
나.
내가
삼.
그리고 할머니랑 대위 1대1 해야지.
끝났지. 누가 끝났어? 내가 끝났지. 아 내가 끝났다.
어.
리나 이모 리나 이모.
아니야? 맞아.
대박.
15만 2천 원.
어?
15만 2천 원.
와 이거 약간 바뀌.
하나씩밖에 안 남았어.
뺄게 뺄게. 다 빼.
어머!
백 잡아 잡아.
잡고, 잡고. 잡고, 뺄게, 뺄게, 뺄게. 또 뺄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뺄게, 뺄게, 뺄게.
아, 다행.
아, 한 번 더 했어야 되는데.
외숙모 보내라.
와 이거 우리 우리가 유리하다.
그러니까.
우리 뺄게.
삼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지?
어 이렇게 부드럽게 어머.
알지?
깜짝이야.
어.
진짜 놀랬다.
아유, 깜 떨렸어, 네.
삼촌기 맛있다.
어 맛있냐?
맛있다.
저기 낙 조심해 낙 조심해.
뺄게, 뺄게.
엎치락 뒤치락.
와!
와.
그래도 나고 개도 난다.
조개 걸린 모.
개도 나고 그래도 나. 나삐대.
나가.
아.
왜 나?
9천원.
걸 걸한 다음에 나는 거야.
만 원만 더 빌려줘, 삼만.
걸.
우리 금쪽 같은 돈 다 나가다.
엄마 나 천 원 줘야 돼.
누가
어, 와.
박태희 할머니 팀 3만 원 뜯겼어.
맞아요.
이제 없어.
더블 씌우면 4만 원.
그래, 따따부리면 4만원.
아이고 맞아요. 어, 너 가도 크다요.
그 이제 빼먹기, 그 다음에는.
잡아.
유뭐
우리 다 나갔다 우리 말.
도 잡고 개 잡고 앞에 거 잡고 아 이 냄새 난다.
개, 개, 잡아.
와
걸 걸.
뭐 냄새야? 냄새 안
도.
개.
나.
두 개.
따라와 따라와.
이거 잠시만.
열심히 해.
개 뽑가 육화?
바뀐 줄 알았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반칙.
잡혔어.
미안. 와 반칙이야.
거라면은 좋다.
걔
아.
아, 잡히네, 어차피.
어떻게?
뭐 잡아줘야 돼.
조개 걸륜모.
뭐 잡아, 잡아.
뭐 잡고 개 가라.
걔 이제 모르 잡는 건 못해.
4만짜리 한번 하자 뭐.
와.
와!
아.
내가 도 해야 돼?
어, 더 해야 돼.
도.
와!
야!
오히려 좋아.
윷, 걸. 아, 안 되는구나.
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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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뭐 해야 될
한
모, 모.
거야?
번 더 살해야 돼.
모백도, 윤모백도, 윤모백도,
뭘 해야 돼?
아 아니야.
윤모백도, 윤개, 윤.
개, 개, 개.
백 개인데?
600개.
600개는.
600개.
아이씨 개만 갖고 못 가네. 아이고야.
아이고, 뭐야. 이거
아이고.
서연아 도.
또?
사리하고 도.
걸.
아.
아.
한 발 쉬어, 한 발 쉬어.
아, 안 돼.
안돼 안돼 안돼.
이미 끝났죠?
걸.
내가 얘기하면
아니야.
뒤에, 뒤에 있는 거 가.
자신.
넘어서라. 뒤에 거 넘어서라.
뒤에 거 넘었어.
응.
도개걸.
음.
오케이 오케이.
니나야 우리가
오케이.
그냥 생각하는 거야.
어? 아니 엄마.
뺄게.
백, 백.
이거, 이걸, 이거.
할머니 당신 사기꾼이야. 할머니 사기꾼이야.
아 누가 했는데?
인정했다 사이구인하고.
나 못 봤어.
할머니.
나 못 봤어 진짜 못 봤어.
아니야, 너무 잘 봤어, 할머니.
떨어졌어, 떨어졌어.
응?
주워줘.
나 진짜 못 봤어.
하나.
뭐 볶아.
없어.
볶아, 볶아.
백메타. 백메타.
개.
오케이.
모걸, 모걸, 모걸.
오, 나왔어.
걸, 걸.
걸, 걸, 걸.
잡아라, 잡아라, 걸어.
헐.
백개 백개 백개.
와, 오, 오, 다행이다.
와. 또 이럴 때 벌이 안 나와 또.
있어봐봐, 있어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되고.
아니, 우리 새로운 거야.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 하나 가와, 하나 가와.
네, 모, 모 가고 볶아.
또 뭐 있어?
개, 개.
개, 개, 개.
걔.
쫓아가.
안돼.
좋다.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네, 따라가.
안돼 안돼 안돼.
우리 백도 메타도 있다.
와, 머리.
뺏게,
잊었어.
빨리 빨리.
뺏게 아니면 윷. 뺏게 아니면 윷.
아이고.
걸.
걸.
다행이야.
어디로 와?
따라가, 따라가.
따라와?
따라가, 따라가.
시간이 없어, 우리도.
아!
걔, 우와.
개.
볶아, 볶아, 볶아.
뽑아 뽑아. 와, 다 나왔다.
쌈네.
맞지?
진짜로?
와, 와, 이거 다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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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다.
뽕돌이야. 2대 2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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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아, 엄마 뺏기 예쁜 거 아이가?
오니.
아니, 이거, 이거 유대해야 돼, 유대.
백개 백개. 도.
개?
와, 개다.
개.
걔 따라가, 따라가.
와, 선생 빨리 빨리 가자.
와, 서연아.
불안해 죽겠다.
어, 나.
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원래 떨어진 것도 뺏개였어요.
어쩔 수 없었어.
얘가 떨어진 거야.
차라리 좀 떨어지게 낫다.
그러니까 차라리 떨어지는 게 나은 거야.
그게 나, 차라리 그게 나.
하느님이 조상이 도왔다. 하느님 아버지 조상이 도왔다.
아, 안 좋았어. 이런 거 안 좋아.
근데 뺏개였으면 잡혔다 우리.
자.
그러니까.
와, 와,
아깝네.
자, 갑니다.
와, 그래서 낙이 나오네.
걔, 걔, 우리 거, 이거 누구고?
도, 도,
저희 거, 저희 거, 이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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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도, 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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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뺄게, 뺄게,
도,
개, 개.
뺄게.
도, 도, 도다.
캐.
백도 끝 끝 끝 끝.
아! 아니, 이거, 이거, 이거 하자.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아, 이거, 이거 나고.
뭐가 더 나아?
아니, 아니,
뭐가 더
아니, 뭐, 안
아니.
나아?
돼.
어떤 거야? 저게 나, 저게 낫지.
저게 낫지.
아니, 더 하면 죽는 거야.
아유.
승부 걸어 승부 걸어.
어,
아니, 아니, 그러면 죽는데 안 돼, 안 돼.
아니야, 나.
아니,
아니 가.
아니야, 아니야. 안정적으로 가요.
아니, 아니,
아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도걸 도걸진 도걸진.
안돼 안돼.
왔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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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근데
다섯
안돼.
개할 개할 것 같아가
아니 안돼 안돼.
다섯 아
개할 것 같아가지고.
쇼!
다섯 안 됐다 이제.
안 된다.
아. 잠깐 잠깐. 이거 승부 안 걸어?
아, 어떻게 할까요? 어머니 어떻게 해요?
아니 그 나는 아니 대인아
아니.
아니 왜냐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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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이 도와마
아.
아니 어, 어.
여기 여기잖아. 에? 도 걸만 피하면 돼.
그 아니 됐어 나.
할머니 이게 더 확률 높아.
아니 나 나 나 나 아니 아니 피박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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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게
됐어 됐어.
깨!
이게
깨!
어 시끄러 시끄러.
여기 개야 지금.
어머 계단.
뺄게.
아!
뺄게 다 뺄게.
이건 계산이 없어.
아무 쓰잘데기가 없어.
뺏기 두 판 주라고 두 판.
야 잡힐 뻔했네.
그렇지 내 말이 맞지 박수 봐.
어.
아이 참 그럴래. 저 뺏기 이거 죽었잖아.
나 버려야 돼, 나 버려야 돼.
아이 괜찮아.
그자. 이래. 박수 완전히 저 딸 빼주고.
아니 밥을 얻어먹으려면 어떻게 한다.
아 진짜 딸 바보네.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 시간이.
자 대희야.
아.
대희 우리 뺏기만 하면 돼.
백
싸먹었던 거.
뺏기만 하면 뺏기만.
백개 한번 해. 피박 한번
와, 야
오케이 오케이.
쉬워.
어.
피박 피박.
피방이다.
뺏게 이 이만 원.
아!
어머!
와! 이제 뺏겨도 돼. 이제 뺏겨도 돼.
알았어.
이제 뺏겨도 돼.
아 이제 안 돼.
빽 해만 빽 쓰고 모르나면 돼.
그죠?
아, 안 돼.
맞아. 돼.
안 돼.
백도만 하려고 제가 뭐를 일단 한 거예요.
그래.
백도 해도 된다.
빽 해도 된다?
어머!
아.
아.
아, 백도하면 잡는데.
야.
이까지 와갖고 개.
돌아 돌아. 삼촌.
개.
어, 너 부담된다잉.
우리 잘해야 돼. 백도! 백도!
에,
백만 하지 말자. 백만 하지 말자.
개.
에이.
나나나나나나나.
낮아 낮아 낮아.
위험한데.
안 돼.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놔야지.
저게 안 돼.
이제 그럴 건데, 그럴 건데, 누가.
그러니까 저게 안 돼.
아유, 누가, 아니.
저거 저게 넘어와 저게 넘어와.
아 잠깐 잠깐 잠깐만 그거 뭐지?
그래.
아니, 그럴 건데, 누가 그러면
우리 어디
그래.
이게,
있었지?
그래 개 개 그래 넘어오자 그래
우리 여기 있었나?
누구
어.
어.
만약에 이만 있어?
백하게 만들자고. 바보들인가?
어머!
개.
네.
야 누가
다 건질이다, 다 지.
빰빰빰빰 다
도개걸! 여기도 왔어.
서연이 유타면
도!
백!
도!
어, 몰랐다,
아!
도.
몰랐다.
모른다.
아니야 도 아니야?
빨리 슈퍼 빨리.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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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야.
개 개.
개.
슈퍼 빨리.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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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걸.
안돼 안돼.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빠 슈퍼.
야 치호야, 너 집에 가.
두 개 다 개찐이야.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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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이제야 백, 백, 백.
아, 났다.
만 원씩
만 원씩
아
아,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걸이 또 이럴
만 원 주세요. 없어요.
2만 원.
때 안 나오냐고.
있는데요.
아니야 데이 거랑 데이 거랑 아빠 거 엄마가 낼 거야 2만 원.
없어요. 엄마가 줄게. 우와 엄마 우리 팀이다.
아 돈이 없대.
그치, 대휘야.
두 판에 나, 나눠 먹자고?
얼마야?
어.
네.
한 판씩 이겨도 우리가 쓰, 우리가
그래?
그래.
이익인데.
지금 이거 20만 원.
음.
와.
와.
나 5만 원, 5만 원 거의 5만 원 나갔어.
21, 22,
2.
우리가 다 줬어.
8, 8천 원.
할아버지 이거 갚을게.
22만 8천 원.
할아버지가 얼마 빌려줬는데?
나누기.
일단 가져 있어. 안 갚아도 돼. 니 준 거야.
아까 2만 원 준 거 처음에. 아, 괜찮아.
8천 원.
자꾸 돈을 자꾸 까먹는 게.
열심히 일해서 벌어. 왜 이래?